예수님께서 세 명의 제자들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데리고 산에 올라가셨다가 내려오셨습니다. 산에서 영화로운 모습으로 변화되셨고 함께 했던 제자들은 그때 큰 은혜를 경험하면서 그 신비의 체험을 했던 그곳에서 초막 셋을 짓고 그냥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할 정도의 그런 은혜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제자들이 산에서 초막을 짓고 사는 것이 아니라 산 아래에 내려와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산에서 은혜를 체험하는 것이 믿음의 확증을 주는 우리의 신비의 경험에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은혜를 가지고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죠. 그리고 그 믿음의 삶이 다른 사람에게 복음의 통로가 되어지는 것, 그것을 더 원하시고 기뻐하셨던 겁니다. 근데 막상 산에 내려왔을 때 산 밑에서 한 일이 있었는데 그 남은 제자들과 또 많은 무리들이 둘러싸서 서로 뭔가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보면 변론을 하고 있었다 그랬습니다. 산 밑에 남겨진 제자들에게 어떤 한 사람이 찾아왔는데 이 사람은 말 못한 귀신 들린 아들을 둔 아버지였습니다. 그 아들을 데리고 이제 왔던 거죠. 이 아버지는 자기 아들을 고치기 위해서 여러 가지로 애를 썼습니다. 그러던 중에 예수님을 찾아가면 이 아들의 문제가, 귀신 들린 아들의 문제가 해결된다는 이야기를 듣고 이제 예수님을 찾아왔던 겁니다. 그런데 찾아왔는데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산에 올라가 계셨고 막상 그 자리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산 밑에 남겨진 제자들에게 자신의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이제 구했던 거죠. 그러면 아버지의 입장에서 볼 때 예수님과 제자들은 같아 보였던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계신 곳에 늘 제자들이 있었고 앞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불러 세우실 때 우리가 주일날 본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3장 14절 15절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세우실 때 귀신도 내쫓는 능력도 가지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3장 14절 15절 보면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러라. 그렇기 때문에 귀신 들린 아들을 둔 아버지 입장에서는 예수님은 지금 안 계시지만, 본래는 예수님 만나러 오긴 했지만 그러나 안 계시지만 제자들이 있기 때문에 제자들이 능히 귀신을 고쳐줄 것이라고 믿고 온 거죠. 그럴 거라고 생각하고 온 겁니다.
그런데 귀신 들린 아들을 둔 아버지가 제자들에게 고쳐달라고 했지만 제자들은 그 상황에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그냥 어쩔 줄 몰라 하고 당황만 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 이 상황에서 제자들이 만나 이 아버지는 아들을 둔 귀신 들린 아들을 둔 아버지는 진짜 이 사람들이 제자가 맞나, 또 다른 사람들은 제자가 맞냐, 뭐 이런 여러 가지 논란이 논쟁이 있었던 거죠. 그런 논쟁이 있는 변론을 하고 있는 중에 예수님이 이제 산에서 드디어 내려오셨던 겁니다. 이 상황을 보고 예수님이 어떠셨을까요? 예수님은 이 상을 보고 제자들을 비롯해서 그 함께 있는 무리들을 다 같이 책망하시는데, 왜냐하면 이 세대가 믿음 없는 세대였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없으니 예수님이 없으면 정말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서 그 모습을 보셨던 거죠. 그럼 아버지, 자신의 아들을, 귀신 들린 아들을 데려왔던 이 아버지는 예수님 앞에 자기 아들을 이제 데리고 오고 고쳐달라고 이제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귀신이 예수님을 보고 그 아이에게 심한 경련을 일으키고 이제 땅에 엎드려 거품을 흘리게 하니까 예수님이 이 모습을 보시고 언제부터 이런 일이 있었는지 물어보십니다. 아이의 상태를 보시는 거죠. 아이는 어려서부터 귀신을 들렸고 심한 경우에는 아이를 죽이려고 귀신이 불에도 던지고 물에도 던지고 뭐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로서 또 이 아이로서는 사실 지금까지 힘든 세월을 보냈던 거죠. 그러니까 뭐 성하지 않았을 겁니다. 몸도 성하지 않았고 그 인생 자체가 어려웠던 거죠. 예수님께서 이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이제 고쳐주실 때 이 아버지는 예수님께 나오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 할 수 있으시거든 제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고쳐달라고 그런 간구를 해요. 그때 예수님이 그 말씀을 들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할 수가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에게는 능히 하지 못하실 일이 없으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다고 말씀하셨을 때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귀신 들린 자를 고쳐주신 분은 예수님이세요. 그런 역사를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역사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이야기를 듣고 이 아버지가 그러면 주님 제가 믿겠습니다. 믿나이다. 지금 내가 믿음 없는 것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이제 구하게 되고 예수님께서 아이를 고쳐주십니다. 여러분, 아이가 고침을 받은 후에 예수님 앞으로 제자들 그 산 밑에서 그 귀신 들린 아이를 데리고 온 그 상황에서 쩔쩔맸던 그 아이 때문에 했던 그 제자들이 찾아와서 물어봐요. 분명히 능력을 받은 제자들임에도 불구하고 본인들은 아무것도 못했거든요. 그때 왜 우리가 아이를 고치지 못했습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 이유를 대답해 주시죠. 9장 29절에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그럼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제자들이 귀신 들린 사람이 찾아왔을 때 어떻게 했는지를 이제 볼 수 있는 거죠. 그럼 귀신 들린 아이를 데려왔을 때 제자들은 당황만 했지 실제로 기도조차도 안 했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능력을 주셨지만 기도하지 않을 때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거죠. 그럼 오늘 이제 우리가 어떻게 능력 있는 삶을 살 수 있을까라는 부분에 있어서 오늘 말씀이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그러면 능력이 없어서 능력이 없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하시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아서 능력이 없는 겁니다. 그럼 주님은 이미 제자들에게도 능력을 주신 거잖아요. 우리에게도 능력을 주셨을까요? 안 주셨을까요? 그러면 이제 전도하시면서 다 어떤 능력을 주셨을까요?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다 이제 헷갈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능력을 주셨다곤 하는데 막상 문제 앞에 가면 나는 능력이 없는데, 우리도 이제 아마 그런 상황이나 문제 앞에 가면 아마 쩔쩔맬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는 어떤 능력을 주셨냐면, 우리가 이제 오해하면 무슨 막 우리에게 역사가 나타나는 그런 신비한 능력을 주신 것으로 착각할 수 있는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능력은 그 이름의 능력을 주신 거예요. 이름의 능력. 근데 이 이름의 능력이 곧 기도이거든요. 그럼 요한복음 14장 13절 14절 보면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능력은 정말 우리가 뭐든지 하면 다 되는 그런 능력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 이름으로 구할 때 주님이 역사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능력으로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주신 약속 안에서 주님이 일하시는 그 이름의 능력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그 이름의 능력을 믿으면 그 이름으로 기도하면 되거든요. 그런데 그럼 막상 우리가 기도하면 되지라고 하지만 문제 앞에서 기도하지 못하고 그냥 쩔쩔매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다면 왜 제자들은 귀신 들린 아이가 왔을 때 기도하지 않았을까? 그 이유는 사실 기도에 대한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기도하면 될까요? 기도하면 귀신은 도망갈까요? 기도하면 고침을 받을까요? 여러분, 우리는 기도해도 안 될 거야 라는 의심을 가지고 살 때가 참 많습니다. 기도해도 안 돼. 실제로 우리가 살면서 그런 일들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래요. 기도해도 안 되던데. 물론 이제 기도한다고 해서 다 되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서 벗어난 일은 하나님이 들으시진 않으시거든요. 응답하시진 않거든요. 그런 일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경험이 있는 거죠. 특별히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살아가려고 할 때 기도하지 않게 되는 거죠. 여러분, 기도할 때 역사가 나타나는 것은 사실 우리의 힘, 우리의 능력이 아닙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기도할 때 자꾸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내 능력으로 무언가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내 능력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기도해도 안 된다고 생각하고 실제로 내 능력으로 뭔가를 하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죠. 여러분, 기도는 우리의 문제를 실제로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우리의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기도는 모든 것을 전적으로 주님께 내어드리는 겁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이제 기도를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를 믿고 구할 때 하나님은 이루어 주시고 역사해 주시는 거예요. 그것을 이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입니다. 그것이 기도의 능력이에요. 여러분, 예레미야 33장 2절과 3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꼭 기억해야 할 것은, 기도는 우리가 하는 건 맞지만 우리의 능력으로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으로 우리의 기도에 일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걸 믿고 하는 거죠. 그 믿음을 가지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막상 기도할 때 자꾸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하는 것이 여전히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목사 안수 받는 날 한 권사님이 저한테 새벽기도 마치고 부탁하시는 거예요. 목사님이 이제 되는데 목사 안수 받고 첫 안수 기도는 제가 좀 받고 싶다고. 얼마나 대단한 믿음이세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듣고 되게 기분이 좋았어요. 아, 권사님이 그렇게 생각해 주시는구나. 그리고 이제 연회 때 가서 목사 안수 받고, 그날이 마침 금요일이어서 첫 이제 금요 기도회 때 목사 안수 받고 이제 첫 안수 기도를 하는데, 교회에 와서 이렇게 예배를 준비하는데 덜컥 겁이 나더라고요. 기도하는데 아무런 일이 안 나타나면 어떡하나. 첫 안수 기도인데, 그죠? 이 권사님이 뒤로 꼬꾸라지든지 뭐 병이 났든지 뭐래도 나타나야 될 텐데, 그런 생각이 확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해 드리기가 겁이 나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이게 얼마나 믿음 없는 일이었는가 그제서 생각이 나는 겁니다. 왜냐하면 기도할 때 그 능력은 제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함께 하시고 역사해 주시는 건데, 자꾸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하니까 안 되면 어쩌나, 아무 일도 없으면 어쩌나, 이런 걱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조차도 주님한테 완전히 내어 맡기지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냥 기도를 행위로 하고 있는 거지 진짜 믿음으로 하고 있지는 않았던 겁니다. 근데 꼭 그것이 저의 모습만이 아니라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우리의 모습이기도 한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정말 우리가 구할 때 하나님이 이루시고 역사하실 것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그 약속을 믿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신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 주의 약속을 믿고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과 방법이 아닌 주의 말씀을 의지하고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신뢰하며 주님 앞으로 간구합니다. 주여, 이 새벽에 부르짖을 때 응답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주님 역사하여 주시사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을 알고 고백하는 귀한 은혜의 자리에 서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바라고 소망할 때 주님께서 믿음을 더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